16년 동안 그루밍 범죄를 행해오신 그루밍의 달인 에즈라 밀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순댕한 이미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이미지로 이렇게 범죄를 많이 저지르기도 쉽지가 않았을 텐데, 얘 이거 method 연기하고 있네 이거. 어? 리버스 플래시 찍으려고 <laughs> 이 밑밥 깔고 있네 이 새끼 이거. 할리우드의 악동을 넘어서 악당의 반열에 오른 에즈라 밀러의 범죄 행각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루밍이란, 여기서 말하는 그루밍은 성착취 혹은 유린하기 위해서 친밀도, 신뢰도, 지배관계를 설정하는 행위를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떼걸루기 하는 이거 아니고요. <laughs> 날름날름 할짝할짝 아니고요. 예. 비슷한 느낌이긴 해. 얘는 이제 자기 몸을 갖다가 이렇게 좀 약간 싹싹 쓰는 느낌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쌔바닥으로 자기보다 이제 약하고 어린, 특히나 이제 좀 약간 사회적 인지도가 있거나 약간 권력이 있는 경우에 요 쌔바닥으로 이제 사회적 지위가 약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유린하기 위해서 지배관계를 설정하는 걸 그루밍 범죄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루밍 범죄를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가스라이팅입니다. 이 가스라이팅이 또 어디서 나온 말이냐라고 하니까, 이 패트릭 해밀턴이 연출한 1938년 작 연극 가스등에서 유래됐습니다. 보면은 내용 중에서 그런 게 있어요. 남편이 범죄도 저지르고 막 바람도 피고 불륜도 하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와이프가 의심을 하겠지. 여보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남편이 가스등을 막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봐봐, 이 가스등이 꺼져 있잖아. 그럼 네가 정신이 나간 거야. 그때 네가 본 것들은 다 허상이야. 너 왜 그래? 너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제 그런가? 이상하다. 나 여기 시집 오기 전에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런가? 맞다니까. 아유, 이제 병원이나 좀 가봐. 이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유래된 게 이 가스라이팅입니다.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대중적으로는 이렇게 쓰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심리학 용어는 아니다. 일종의 은어였는데요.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죠. 결국에 이제 가스라이팅의 뜻은 궤변이나 날조, 선동 등을 통해서 가해자가 본인에게 유리해지도록 피해자의 정신을 지배하는 행위를 가스라이팅이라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관계를 만들어요. 가족이나 교사. 사실 교사는 믿음직하지. 이 선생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 직업군 자체가 약간의 이제 권위가 있죠. 말 들어야 될 것 같고, 뭐 혹은 뭐 직장 상사, 애인, 이런 이제 아주 긴밀하고 혹은 이렇게 좀 약간 권위가 있는. 자, 이렇게 피해자의 경계심을 푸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피해자 자체가 성격이 너무 온순해. 그리고 너무 좀 이렇게 사람을 잘 믿어. 그러면 이제 그냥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전부터 무기력에 학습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뭐 이를테면 아버지나 어머니가 권위적이어가지고 엄마 말 안 듣고 아빠 말 안 듣고 그럼 막 회초리 맞고 무조건 잘못된 것 같고 한 소리 듣고 그래. 그래가지고 이미 좀 약해져 있는 거야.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아니면 가해자가 주변에서 원체 인기와 평판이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냥 좋은 경우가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좋은 경우가 있어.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가스라이팅을 하겠다라고 설계가 들어간 상태로 시작되기 때문에 피해자의 정신적인 약점을 파고드는 경우가 매우 매우 잦습니다. 의지할 만한 무언가를 제공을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는 기억을 왜곡시킵니다. 이제 피해자가 본인을 의심하도록 만들죠. 아까 말씀드렸던 연극 가스등에서 야, 네가 이상한 거라니까 하던 그거죠. 그래서 이제 스스로 판단할 능력을 상실하게 만들어가지고 의존성이 강해지게 됩니다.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의지할 곳을 찾게 만들고 의지할 곳을 만들어준다고. 그럼 이제 뭘 해야 돼? 의지를 하니까 의존성을 강하게 만들어야겠지. 그래서 스스로 판단할 능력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가 minimizing입니다. 자, minimizing이 뭐냐면 이 인간 관계를 축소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 형성을 하고 기억 왜곡을 시켜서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제 그런 거죠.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를 아, 얘 좀 이상해. 정신상태 이상해. 얘 아픈가 봐. 얘 이상해. 얘랑 같이 못 지내겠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멀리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피해자한테는 가스라이팅을 한 가해자만 남게 되는 거죠. 고립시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단계까지 가게 되면 무시의 단계로 갑니다. 별것도 아닌 일 가지고 유난 떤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지. 가해자가 정신지배를 다 하고 나면은 폭행, 감금, 성폭행, 재산 갈취 뭐 요런 범죄들을 저질러도 피해자는 이 가해자가 어떤 범죄 행위를 해도 아, 이게 당연한 거니까, 저 사람이 맞고 나는 병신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요 단계까지 오면 이제 다 털리는 거지. 약간 그런 거라 보면 돼. 그 나작단. 요런 느낌이라 보면 돼. 맞잖아. 인터넷 방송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쥐고 흔들려고 하는 그런 악질 애들 있잖아. 그게 똑같지. 시청자로 들어가서 매니저, 조력자로 관계 형성을 한 다음에 이제 기억 왜곡을 시켜. 아니, 님 방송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님 방송 그런 식으로 하면 절대 성공 못함. 시청자들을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기억 왜곡을 시키고, 씨발 내가 진짜 잘못한 건가? 이렇게 기억 왜곡을 시키고, minimizing 뭐야? 요 두 개를 통해서 나한테만 관심을 갖게 만드는 거야. 주변 시청자들로부터 격리를 시켜버리는 거지. 그리고 4단계부터는 이제 뭐야? 유난 떠네. 그렇게 해서 방송을 쥐고 흔들려는 그 비슷한 거야. 그런 맥락인 거야. 그러니까 쉽게 이해를 하자면 요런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이 가스라이팅 범죄의 가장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저걸 왜 당하고 있지? 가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피해자의 고통을 우리가 공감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야. 피해자의 고통이 공감을 사지 못한다는 거지. 유형에 따라서는 피해자 본인이 내가 잘못을 저질러서 가해자가 나를 도우려고 한 것뿐 아닌가? 나를 도와주려고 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가해자를 옹호하거나 아니면 아예 가해자의 범죄 행위를 감춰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스톡홀름 신드롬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때 법적인 조치가 이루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3자가 개입해야 이 상황이 종결이 돼요. 뭐 부모님이라든가 뭐 주변 친구라든가. 맞잖아. 사이비 종교 빠졌으면은 못 헤어나오거든. 그래서 이제 뭐 친구들이나 뭐 부모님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끌고 나와야 상황이 끝나잖아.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창원에서 2021년 10월에 교습소 선생이 10년이나 노예 생활을 해왔다는 사실이 언론에 알려졌어요. 근데 이게 이제 단순히 노예로 부려먹는 것을 넘어서 폭행도 저지르고 인분까지 먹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스라이팅 피해자가 두 명이었고 이 두 사람은 탈출을 감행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붙잡힐까봐 두려워가지고 전국을 떠돌면서 농촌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면서 살아갔고, 그러던 중에 친척들이랑 연락이 닿아서 그제서야 법적인 조치가 시행이 됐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3자가 개입이 돼야 무언가 개선이 이루어진다. 근데 이제 우리는 그걸 주의해야 돼요. 절대 이 피해자 두 사람에게 왜 진작에 신고하지 않았냐고 비아냥대면 안 됩니다. 그런 기본적인 판단이 안 될 정도로 사람의 멘탈을 흔들어 놓는 게 가스라이팅 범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굉장히 악질적이고 위험한 범죄 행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극악무도한 그루밍 범죄, 가스라이팅을 저지른 에즈라 밀러는 누구인가? 이분이고요. 자, 1992년생의 미국 국적의 유대인 혈통 배우라고 합니다. 굉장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국적이고 잘생겼어요. 예. 그리고 이제 연기력도 좋아요. 2011년에 나왔었던 영화 케빈에 대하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기를 굉장히 잘합니다. 잘생긴 외모에 아주 훌륭한 연기력까지 겸비한 천직 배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마 역으로 나왔었죠. 틸다 스윈튼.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사브로도 나왔었고 설국열차에서도 굉장히 그 권위적이고 딱딱한 듯 보이지만 권력에 무릎 꿇는 아줌마로 나왔었고, 그런 틸다 스윈튼에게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연기력을 보여줬어요. 호평을 넘어서 찬사를 받았어요. 2012년작 영화 월플라워에서도 또 한 번 찬사를 받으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에즈라 밀러라는 배우를 널리 그리고 누구나 알게 되었던 작품은 DC 유니버스의 저스티스 리그 플래시 역할로 많은 인지도를 쌓게 되지요. 저도 플래시 보면서 그 생각했다니까요. 어? 제가 케빈에 대하여의 그 케빈이라고? 플래시가? 저 어리바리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의 크레덴스 베어본 역으로 발탁이 되는 등 배우로서의 그런 필모그래피를 착실히 쌓아나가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에즈라 밀러가 사실은 정신이 제대로 나간 미친 새끼였으니, 자, 살해 협박 및 미성년자 성추행. 2022년 2월 2일에 에즈라 밀러 소유의 목장에서 한 40마일 정도 떨어진 마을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주민 중 한 명이 에즈라 밀러한테 어떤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 질문이 이제 어떤 질문이었냐? 확실한 건 아닌데 이제 카더라로 레스터페리교라고 있어요. 반백인 종교이면서, 그러니까 백인에게 항거하는 그런 종교이면서 카톨릭에서 세례받을 때 그거 있잖아요. 이 밀빵과 포도주 대신에 마약을 해. <laughs> 마리화나가 이제 밀빵과 포도주 같은 존재인 거야. 그러니까 이 레스터페리교에 가서 저 세례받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형제가 되려면 마리화나를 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 종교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고 관련된 질문을 했대. 그랬더니 이제 에즈라 밀러가 갑자기 얼굴을 들이밀면서 화를 냅니다. 당신은 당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 있구만. 나한테 뭐라고 했어? 나한테 뭐라고 했어? 뭐 여기까지만 보면은 뭐 화를 뭐 낼 수도 있을 법하다. 관심도 없는 걸 갖다가 막 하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세르파 재킷을 열더니 안에 있던 총을 <laughs> 보여주고 방탄조끼도 입고 있고, 어이씨, 스케일이 남다른 거야. 뭐 그냥 멱살 잡고 짤짤짤 흔든 것도 아니고 뭐 주먹을 날린 것도 아니고 뭐라고 했어! 이러면서 이렇게 바바리 코트 이렇게 여는 거 맨키로 탕 열면서 안에 있던 이제 총을 보여준 거지. 방탄조끼도 입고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협박을 했다고 해요. 이제 그러고 나서 다른 집에 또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무단침입입니다, 이거 심지어. 그냥 들어가서 11살짜리 애랑 대화를 나눈 다음에 그 어머니한테 당신의 아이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이 아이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이르면 당신이 이 아이의 힘을 통제할 수 없을 겁니다. 이 친구 같은 그런 부류들은 굉장히 고귀한 존재고 나 같은 사람이 얘네들을 인도하면은 굉장히 훌륭한 아이로 자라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애가 이제 여자인지 남자인지 성별은 제대로 안 나와 있어. 그냥 the child라고만 되어 있었거든. 이제 그러다가 애 어머니가 중세풍 드레스를 입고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갑자기 와! 마녀다! 와! 뱀파이어다! 내 피를 마시고 싶나! 내 피를 마시고 싶나! 막 이러면서 막 총 보여주고 막 그러고 있었던 거야. 이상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이 아이가 굉장히 훌륭한 아이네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지도해봐도 되겠습니까? 이 아이는 저와 함께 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놓고선 갑자기 내 피를 마시고 싶나! 내 피를 마시고 싶나! 막 이러고 있으니까 이상한 새끼인 거지. 그러더니 갑자기 이제 11살짜리 아이한테 야, 너 예쁘네, 잘생겼네, 야, 너 힘 좋다, 야, 뭐 이런 식으로 막 정신 나간 짓을 한 거야. 자, 그래서 이 11살짜리 아이가 증언을 합니다. 그들은이라고 해놨어요. 그들은 에즈라 밀러 혼자 들어온 게 아니야. 근데 이제 이 그들은 이면은 대충 2명 이상이잖아. 몇 명인지 모르는데 2명으로 추측을 하고 있어요. 이 같이 있었던 한 명에 대해서는 뒤에 나옵니다. 그들은 이상하리만큼 나에게 관심을 보였고 내 스타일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계속 이야기를 했고 얼마나 멋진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엄마한테 소리를 지르고 피를 마시고 싶냐 그러고 막 뱀파이어라 그러고 마녀라 그러고 어머니는 막 울고 계셨기 때문에 저는 그들 주변에 있는 것이 두려웠어요. 그러니까 11살짜리 애가 겪을 만한 상황은 아니죠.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니죠. 자, 그러고도 몇 번 더 찾아왔답니다. 그러니까 내 피를 마시고 싶냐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도 몇 번 더 찾아왔대. 그러면서 이제 막 그때 지랄해서 미안해 이러면서 막 사과도 하고 하다가 또 그 아이에게 성추행을 하는 듯 또 개지랄을 합니다. 지랄해서 미안하다 해놓고서 그 아이를 또 성추행하는 개지랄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루밍 사건이 뉴스로 터진 이후로부터는 더 이상 찾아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법원에서는 또 이를 토대로 에즈라 밀러한테 성희롱 방지 명령을 내렸으나 이 또한 행방불명으로 인해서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음에 벌어졌던 사건이 하와이에서 폭행 그리고 살해 협박. 이 새끼 살해 협박 왜 이렇게 많이 하니? 자, 2022년 3월 7일부터 시작된 에즈라 밀러에 대한 신고는 10번이 넘게 누적된 상태였습니다. 이것 때문에 에즈라 밀러는 하와이의 여러 술집에서 입장을 거부당하고 있었습니다. 너 너무 지금 신고 많이 당했어요. 절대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거부당하고 있었는데 2022년 3월 28일 저녁에 술집에서 그래도 뭐 에즈라 밀러가 공인인데 10번이나 신고 당했는데 또 사고 치겠어 이래가지고 출입을 허가해준 술집에서 또 개지랄을 해버렸고, 그래갖고 경찰에 체포가 됐어. 이 개지랄이 정확히 뭐냐면 의자를 들어가지고 사인해달라고 했던 펜 대가리를 의자로 내려친 거야. <laughs> 근데 이제 지인들이 보석금 $500를 지불해주고 풀려납니다. 덕분에.
근데 이 보석금을 내준 문제의 지인들은 하와이의 파머스 마켓에서 만났던 한 쌍의 부부입니다. 에즈라 밀러랑 그리고 좀 이따가 나올 문제의 그루밍을 당한 여성, 이 두 사람은 이 부부랑 함께 일주일이나 지냈다고 해요. 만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거야. 근데 이제 그건 거지. 어머, 에즈라 밀러씨 플래시 잘 봤어요. 짝짝짝 이렇게 해가지고 친해진 거야. 뭔 느낌인지 알겠지? 이 유명세 이용해가지고 친해진 거야. 원래 친했던 사람이 아니야. 이제 그랬는데 보석금을 내준 지 반나절도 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에즈라 밀러가 이 친해진 파머스마켓에서 만났던 한 쌍의 부부에게 너희들을 산채로 매장시키겠다면서 뜬금없이 살해 협박을 합니다. 뭐 이렇게 살해 협박을 많이 해. 어? 자, 그래가지고 이 부부가 법원에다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에즈라 밀러가 임시 접근금지 명령을 받게 됩니다. 자, 근데 웃기는 건 이 부부가 4월 13일에 접근금지 명령을 취소해달라고 요청했대. 그리고 법원은 승인을 했어. 그러니까 아, 좀 도와주세요. 에즈라 밀러가 우리를 죽이려고 해요 하는데 그러고 나서 며칠 지나지 않아가지고 접근금지 명령을 취소해줄 수 있을까요? 이러고 이제 요청해가지고 법원은 승인을 했고요. 근데 정확한 사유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에즈라 밀러도 이상하고 에즈라 밀러랑 친해진 그 사람들도 좀 이상해. 내가 봤을 때 다 제정신이 아니야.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가요? 뭐 지구 838에서 벌어진 일 아닌가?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저나 우리의 상식으로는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4월 19일 에즈라 밀러는 또 다른 남의 집에서 개지랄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남의 집을 찾아가는지 모르겠어. 자, 근데 이 피해 여성은 에즈라 밀러가 또 의자를 던집니다. 야! 의자 왜 이렇게 좋아? 체어 샷 왜 이렇게 좋아? 이 새끼 WWE 공독자 아니야 이거? 어쨌든 의자에 또 맞아요. 그래가지고 무려 1.27cm에 달하는 상처가 머리에 생기게 됩니다. 이 정도면은 사실 몇 바늘, 한 넉 바늘 꿰맸을까? 약간 그런 것 같아. 손에 잡히는 무기를 의자로 선호하는 것 같아. 자, 그렇게 해가지고 피해 여성이 또 치료를 요청한 기록은 따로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치료를 요청하지 않은 게 뭐 에즈라 밀러를 덮어주기 위해서, 실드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병원비가 비싸서이지 않을까. 뭐 작가님이나 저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옛날에 이제 그 WWF 레슬링 단체에 있었던 디바 중에 차이나라는 디바가 있었습니다. 이 차이나라는 선수가 은퇴를 하고 돈이 없어. 집에서 이렇게 기거하던 중에 독거미한테 물린 거야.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돼? 독거미한테 물려서 환부가 부었어. 어떻게 해야 돼? 바로 병원 가지. 응급실 가지. 근데 병원비가 너무 살인적으로 비싸서 직접 환부를 째가지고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 민영화이기 때문에 병원비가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 의자를 던졌고 이때 체포됐습니다. 근데 또 어떻게 풀려났는지에 대한 기사나 기록은 따로 없어요. 또 보석금 내줬나? 참 잘 풀려나요. 남한테 그렇게 개짓거리 해놓고. 자, 그리고 미성년자 그루밍 혐의가 밝혀집니다. 2022년 6월 8일 TMZ라는 한 언론사에서 에즈라 밀러가 고소당했음을 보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해당 법정 문서의 핵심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이게 이제 뭐 고소인들이랑 협의를 한 내용이겠죠. 자, 이 다음 페이지부터는 공개된 문제의 법정 문서 고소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6년 당시에 이제 피해자 나이가 12살이고 에즈라 밀러의 나이가 23살이었어요.
2016년 피해자 이하 딸이라고 하겠습니다. 피해자 및 딸의 부모와 알게 되어서 우정을 쌓게 됩니다. 자, 그리고 1년 뒤 2017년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촬영 스튜디오를 구경할 수 있게 해주는 등 굉장히 친밀하게 지냈어요. 사실 그렇잖아. 영화배우랑 그냥 단순히 그냥 일면식만 생긴 줄 알았는데 촬영 스튜디오를 막 구경 올 수 있게 해주고 되게 호의를 엄청 베풀어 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딱 그린델왈드의 범죄 나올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이 신동사가 핫했어요. 해리포터 후속작이다 해가지고 이때 상당히 핫했지. 자, 그리고 또 1년 뒤 2018년 딸이 이제 14살 정도 됐겠네요. 이 14살짜리 딸내미에게 술, 마리화나, LSD 등을 제공했고 그 여파로 2021년 딸은 다니던 사립학교를 그만두게 됩니다. 애 인생 하나 조져 놓은 거죠. 자, 그리고 2022년 1월에 딸의 부모는 딸이 운전면허증, 자동차 열쇠, 직불카드 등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이 없어서 혼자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에 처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폭행당한 흔적도 발견하게 되죠. 누구겠어? 옆에 이렇게 붙어 다니면서 마약 주고 술 주고 해가지고 애 인생 망친 옆에 있는 사람 누구겠어? 에즈라 밀러잖아. 그러니까 에즈라 밀러한테 완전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자, 그래서 딸의 부모가 딸을 데리고 와서 3주간 정신 차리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엔 가출을 했고요. 에즈라 밀러를 찾아가기 위해서 뉴욕으로 가버립니다. 그 후에 딸은 에즈라 밀러와 함께 LA, 하와이 등 여러 지역들을 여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아까의 하와이 사건들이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딸내미는 그 사건들이 터져나갈 때 에즈라 밀러와 쭉 함께였던 거야. 그러니까 아까 내가 말했지. 11살짜리 꼬맹이 사는 집에 가서 그 내 피를 마시고 싶냐? 애 엄마한테 목덜미를 들이밀면서 피 마시고 싶냐 했을 때 옆에서 같이 목 들이밀던 애가 이 그루밍 당한 여자인 거야. 그래서 데인 거지. 그러니까 그 시골 마을 가가지고 레스터 페리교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 총기를 보여주면서 살해 협박을 했을 때도 이 그루밍 당한 여자애는 같이 있었던 거고, 그 11살짜리 꼬맹이를 성추행하고 막 우리가 키우고 싶다 애 엄마한테 막 협박도 하고 윽박도 지르고 했었던 그때도 이 그루밍 당한 여자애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they인 거지. 에즈라 밀러 혼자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딸의 부모는 에즈라 밀러가 폭행과 마약 등을 이용해서 미성년자인 우리 딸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딸내미가 반박을 해요. 나는 퀴어인데 부모는 퀴어를 혐오했고 그런 나를 컨트롤하려 해왔다. 아니 이제 미성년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 몸을 어떡할지에 대해서 결정할 권리는 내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네 집 귀한 딸을 망쳐놓은 거야. 12살에서 14살 정도 되는 애가 이제 한창 본인의 그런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을 할 나이인데 옆에서 누가 이렇게 세뇌시키고 그걸 정립해주고 그러면은 그쪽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마약 먹이고 술 먹이면서 내 정체성을 정해줘. 그럼 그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그거야. 애가 뭘 알고 본인이 퀴어라고 주장을 하냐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제대로 판단하기 힘든 나이 때, 정말 어린 나이 때 에즈라 밀러가 옆에서 계속 바람 넣고 막 너는 퀴어야 이러면서 이렇게 세뇌를 시켜버리면 본인이 퀴어라고 착각을 한다니까? 당연히 그걸 지켜보는 부모 입장에서는 억장 와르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법원은 결국에는 부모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에즈라 밀러한테 접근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즈라 밀러랑 딸내미의 행방이 묘연해져 버립니다. 소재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접근금지 명령 서류를 송달하지 못했어요. 아, 속 터집니다. 속 터져요. 어? 부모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법원도 부모의 주장이 맞다고 판단을 해서 접근금지 명령을 내렸는데, 아, 그 딸내미는 이제 그렇게 생각할 거야. 그리고 에즈라 밀러도 그렇게 생각하겠지. 우리는 보니 앤 클라이드다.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겠지. 아, 너무 개새끼예요 진짜 에즈라 밀러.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밝혀진 게 뭐였냐면 2022년 6월 23일에 에즈라 밀러의 사유지인 마리화나 농장에서 한 여성 그리고 그 여성의 세 자녀와 함께 생활하고 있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이건 또 뭔가? 이건 또 뭐선 일인가? 아까 그 그루밍 당한 그 사람 아닙니다. 다른 가정이에요 그냥. 근데 이 여성이 자신은 가정폭력의 피해자였고 에즈라 밀러한테 감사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에즈라 밀러가 애기들 앞에서 마리화나를 피워댔고 거실에 총기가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아주 위험한 환경이었으며 심지어 갓난 애기가 총알을 입에 물고 논 적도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좀 뭐랄까 전반적으로 좀 위험한 상황이죠. 아이들한테 좋은 영향이 끼쳐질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죠. 근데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는 문제의 여성과 그 아이들 모두 어디론가 증발해버렸습니다. 흔적도 남지 않았어요. 어디로 갔는지 몰라. 갑자기 사라졌어. 자, 그리고 추가 절도 혐의와 법원 출석 명령을 받았는데요. 이후에 5월 1일에 벌어졌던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스탠포드의 어떤 가정집에서 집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술 몇 병을 절도한 게 또 그 집의 CCTV에 찍혔어. 그러니까 이 새끼는 경범죄 중범죄 할 거 없이 그냥 지 꼴리는 대로 사는 병신 새끼인 거야. 이걸 왜 훔치냐고. 이걸 절도를 왜 하냐고. 자, 그래서 8월 7일에 드디어 경찰이 에즈라 밀러의 소재를 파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9월 26일 고등법원에 출석하라는 소환장이 전달되었고요. 결국에는 재판을 앞두고 에즈라 밀러가 성명문을 발표하면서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 사죄하며 정신과 치료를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뭐 물론 그렇게 정신과 치료를 받을 거라고 밝혔지만 14살 때부터 꾸준히 아이를 망쳐와서 지금에 이르러서는 부모와 척을 지고 살겠다는 그런 여자아이를 만들어냈고, 화목하고 행복했던 가정 하나가 붕괴가 됐고, 그리고 11살짜리 아이한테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를 안겨주고, 그리고 세 자녀와 살아가던 어떤 여성을, 그 가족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고, 이 새끼가 파괴시킨 가정만 세 가정이거든요. 과연 이제 사죄를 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고 해서 바뀔 수 있는가, 씻을 수 있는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자, 그 외에 아주 그냥 안습한 안구에 습기가 듬뿍 차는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초대형 범죄들로 인해서 에즈라 밀러의 법적 대리인은 온갖 곳에서 날아오는 갈굼을 받았으나 정작 법적 대리인도 아는 게 없어, 씨발. 그래서 그냥 처맞고만 있어야 했어. 이 법적 대리인한테 가가지고 야, 에즈라 밀러 어딨어? 모르는데요? 숨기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 어디 갔냐고! 진짜 몰라요. 연락이 안 되는데 진짜 어떡해요. 흥국이 형도 와가지고 야, 그 에즈라 밀러 어디 갔냐? 잘 모르겠는데요? 야, 그걸 네가 모르면 어떡해 임마. 네가 법적 대리인인데 어? 찾아와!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이런 상황이 됐던 거지. 자, 그리고 신동사 시리즈에서 에즈라 밀러와 해당 배역이 아예 삭제되는 것은 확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플래시라는 영화는 개봉을 추진하고 있어요. 자, 2022년 8월 말에 에즈라 밀러는 본인의 소속사 인원들과 함께 워너브라더스의 새로운 회장과 미팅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이제 올해 4월에 디스커버리가 워너를 인수하면서 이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되었죠. 자, 그래서 새로운 회장과 미팅을 가졌고요. 이 에즈라 밀러는 지금 이제 어떤 상태냐라고 하니 더 플래시의 상영이 취소될 수 있다는 사실에 겁을 먹은 상태입니다. 이미 배트걸의 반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개봉을 취소하겠습니다, 박스 오피스에 안 걸겠습니다 라고 했었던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 더 플래시가 취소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그런 가능성이 충분하고도 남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에즈라 밀러는 본인이 찍은 그 영화가 상영이 취소될 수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겁을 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죄하고 정신과 치료를 성실하게 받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개새끼가. 그런데 더 플래시는 내부 테스트 screening 결과 최고 평점을 받은 상태입니다. 다크나이트 트릴로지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이 워너브라더스의 간부진과 이 더 플래시 제작진들은 흥행에 성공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요 DC 내부 테스트 screening 이거 안 좋거든. 이거 믿을 수가 없어. 원더우먼 1984 때도 아 최고입니다 뭐 이러고 있었고 <laughs> 버즈 오브 프레이 때도 와 내부 테스트 screening 결과 최고의 할리퀸 영화가 나왔는데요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아가리를 깠던 전례가 있어가지고 과연 나와봐야 알겠지만 더 플래시가 과연 그 정도 다크나이트 트릴로지와 비슷한 수준의 그런 영화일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남아요. 의심이 됩니다. 이것도 이제 그냥 개봉을 하기 위한 그 언플이 아닌가 요런 생각이 들긴 해요. 어쨌든 그래서 더 플래시의 개봉일은 2023년 6월 23일로 유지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네, 오늘은 이 할리우드의 악동을 넘어 악당으로 변해버린 에즈라 밀러의 범죄 행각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 참 뭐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영화의 퀄리티가 좋다는 이유로 개봉이 확정되면서 다시 그 사건들이 잊혀지고 회개하고 범죄를 뉘우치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는 그 이유로 반성하는 스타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거라는 미래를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씁쓸해요. 단순히 개인의 일탈과 개인의 파멸을 넘어서 진짜 깜빵 가야 되는데 연기를 잘하고 영화가 잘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다시금 기회를 주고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한 번의 기회를 또 다시 주는 게 맞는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다시는 양지로 못 올라왔으면 좋겠어. 앞으로 플래시가 개봉한다고 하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에즈라 밀러가 다시는 스크린에서 보이지 않기를 바라며 헐리우드에서 에즈라 밀러를 볼 일이 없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